벌써 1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섬 안에서는 물론이고 여러 척의 풍선을 타고 육지인 목포까지 나가서 생존권 투쟁을 벌였던 전남 신안군 암태도 소작쟁의. 당시 농민들이 육지로 나갔던 남강 선착장은 지금 비금도 도초도로 가는 여객선이 오가고 목포로 가는 버스터미널로 바뀌었습니다. 푸르디푸른 남강 바닷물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흐르는 모습입니다. 암태도에서 팔금도로 건너가는 중앙대교 입구가 남강 나루터인데 일제 때 소작쟁의의 주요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1923년 9월에 일어나서 무려 1년 동안 이어진 사건으로 암태도 농민들이 8알에 가까운 살인적인 소작료 때문에 생존권을 지켜내려 안간힘을 쓴 것입니다. 문재철과 천우빈으로 대표되던 암태도 2대 지주, 이들의 가혹한 소작료 수취가 발단이었습니다. 평균적인 소작료는 50% 정도였는데 문 지주는 생산량의 60 내지 80%에 이르는 소작료를 요구한 것입니다. 따라서 암태도민들은 소작인회를 조직해 소작료를 논 40%, 밭 30%로 하며 불응하는 지주에게 소작료를 내지 말 것 등을 결의했습니다. 천씨를 비롯한 나머지 지주들은 수락했지만 문지주는 거절했습니다. 협상을 시도하던 가운데 지주 측에서 소작인의 간부를 폭행하는 등의 일이 발생하면서 쟁의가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다음 해인 6월과 7월 두 번에 걸쳐 주민 수백 명이 여러 척의 풍선을 타고 목포까지 나와 농성을 이어나간 것입니다. 이는 결국 전국적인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서울, 평양 등지에서 지원금이 답지했습니다. 우리나라 변호사들은 무료로 변호를 자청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싸운 결과 소작인회의 승리였으며 반일투쟁의 상징으로 손색없는 소작쟁의. 이제 암태도 소작쟁의는 한국사능력시험의 단골 소재로 등장했습니다. 일제에 대한 항거가 외딴 섬에서 끝난 게 아니라 6시간 정도 풍선을 타고 목포에까지 가서 전개되었기 때문입니다. 1923년 9월부터 무려 1년여 동안 진행된 농민의거는 송기숙 교수의 암태도라는 장편소설 속에 자세히 그려져 있습니다. 암태도에서 불이 붙은 이 소작쟁의는 신안군의 다른 섬은 물론 전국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 문지주는 대오각성한 뒤 독립운동 자금을 보내기도 하고 1941년에는 목포에 문태학원을 세웠는데 지금의 문태고등학교가 그것입니다. 5년 전에 생긴 천사대교 덕택에 이제는 여객선을 타지 않고도 암태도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의 손을 잡고 소작쟁의 기념탑을 찾아보세요. 가까이 자리한 창고 건물에 기념관도 있답니다. 기동리에 자리한 동백 부부의 벽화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는 건 덤입니다.